평범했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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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히. 괜찮으세요?
네, 괜찮아요.
아, 조심하세요. 솔직히 처음엔 아무 감정 없었어요.
도와주세요.
에? 그때 왜 이렇게 늦게 다녀?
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아, 이거라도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 네. 예안이를 집에 데려줬던 그때가 많이 생각나더라고요. 예안 씨, 결국은 헤어져요. 사랑이 원래 그런 감정 소모잖아요. 예안 씨 좋은 사람인데.
상현 씨 저와는 어떨지 모르잖아요. 그리고 상현 씨 저 솔직히 싫진 않잖아요.
그래도 저는
우리 청춘이에요. 마음이 이끄는 대로 할 수 있을 때인데 우리 조금만 솔직해져요. 나중에 후회할 일 만들지 말자고요.
지금 생각해보면 예안이를 만났던 모든 하루가 특별했어요.
네, 엄청이요.
연애를 하고 싶다는 로망이 있었어요.
제가 전화도 자주 하고 수업도 같이 듣자 하고 몇 개월을 노력했어요.
고백할 때 노래로 고백하게 됐는데 그 모습이 되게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받아줬죠, 제가.
동아리 연습 때 여자친구를 처음 만났는데 연습을 열심히 하는 모습이 예뻐 보이더라고요.
저만 짝사랑하는 줄 알고 마음고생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오빠도 같은 마음이어서 사귀게 됐어요.
서로를 알게 됐으니 특별한 날 아닐까요?
네, 아직도 그날의 기억은 처음부터 끝까지 생생히 남아있어요.
나중에 생각해보면 오늘도 특별한 날이겠죠?
평범했던 당신의 하루, 돌아보면 특별한 인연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사랑하기에 청춘인 당신, 지금 당신의 곁에 청춘이 있습니다.